솔직히 이거 껍질까지 드시는 분 계신가요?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그린메이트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드디어 만병통치약 시리즈가 돌아왔습니다. 그동안 분갈이, 병충해, 봄맞이 만병통치약까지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신 시리즈 영상이었는데요. 오랜만에 겨울철 만병통치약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또 비밀리에 이 비료를 가지고 오랜 기간 사용을 해봤는데요. 아시다시피 저희는 수많은 영양제나 비료를 사용해 보잖아요. 그런데 그 중에서도 단연코 만병통치약이라 불릴만 했습니다. 특히나 지금 같은 겨울철에 구하기 쉽고 심지어 만들기도 너무 쉬운 천연 비료였는데요. 구관이 명관이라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것 같습니다. 겨울철 내 식물에게 반드시 줘야 할 이 영양제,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여러분들은 내 식물에게 가장 부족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특히 겨울에는 뭐가 더 부족할까요? 딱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일조량이겠죠. 겨울에는 낮이 짧아질 뿐만 아니라 햇빛이 들어오는 각도에 따라서도 영향을 받습니다. 따라서 실내 식물은 일조량이 부족해지는 것이죠. 두 번째는 수분입니다. 겨울에는 물을 적게 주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건조한 데다가 습도까지 떨어지면서 우리 식물들은 수분 부족을 항상 느끼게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면역력입니다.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가 부족해지면서 면역력 저하가 오게 되고요. 거기에 건조함까지 더해지면 실내 식물들은 겨울에도 병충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데요. 내가 키우는 식물을 위해서 해준 행동들이 때론 내 식물을 아프게 만들곤 합니다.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방금 말씀드린 일조량, 수분, 면역력을 충분히 보충해 줄 수 있고 거기에 좋은 영양분까지 더해줄 수 있는 천연비료가 존재합니다. 잠시 후 사용 방법과 효과를 보여드릴 이 껍질에는 식물에 기본적으로 너무 좋은 비타민을 비롯해서 아연과 칼륨은 물론이고요. 인, 칼슘과 같은 미네랄, 게다가 아주 특별한 이 성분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. 영양분이나 비료에도 반드시 식물 관련 성분이 있어야만 내 식물에 잘 흡수가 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주변 환경 변화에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세포 증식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식물 성장에 도움을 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, 향료의 원료이기도 하죠. 오렌지의 상큼한 향을 내주면서도 식물의 기름에 포함되어 있는 리모넨 성분, 소나무에서 얻을 수 있고요. 투명한 노란빛을 내면서 병충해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좀 끈끈한 성분인 테레빈유, 이런 특별한 성분까지 포함하고 있는 천연 비료입니다. 솔직히 이거 껍질까지 드시는 분 계신가요? 제 주변에서는 많이 보지 못했는데 사람한테도 좋다고 하더라고요. 역시 식물에게 좋은 건 우리 인간에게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바로 식물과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할 이유이기도 하고요. 그런데 이 천연 비료 과연 무엇일까요?
네, 그건 바로 귤 껍질입니다. 귤은 지금이 딱 제철인데요. 최근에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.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사용법을 더 추천드립니다. 좀 더 쉽고 효과가 좋았거든요. 첫 번째는 흙에 뿌려주거나 섞어주는 방식입니다. 일단은 맛있게 먹고 남은 귤 껍질을 일주일 정도 말려주시고요. 그런 다음 이걸 손으로 부시거나 잘게 갈아서 분갈이 할 때 흙에 섞어주시면 좋습니다. 물론 흙과 섞어서 삼 일 정도는 둬야 한다는 말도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모두 해봤지만 큰 차이는 느끼지 못했습니다. 여유가 되신다면 발효 후에 사용하셔도 되고요. 그렇지 않다면 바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분갈이 후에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으니까요. 제가 추천드릴 두 번째 방법은 분무 방식입니다. 추운 겨울에는 분갈이가 어렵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더 추천드리는데요. 특히 겨울철 병충해 예방 효과에도 좋았습니다. 먼저 물을 끓여주고 그 물의 절반 정도를 귤 껍질로 채워줍니다. 그리고 나서 좋은 성분들이 우러나올 수 있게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충분히 기다려주세요. 이 귤 껍질 물을 식혀준 뒤에 분무기에 담아서 잎에 뿌려주시면 됩니다. 병충해 예방에도 좋았지만 잎의 건강한 성장, 윤기를 내주는 데에도 효과가 있었습니다. 사실 귤 껍질 천연비료는 저만의 생각은 아닙니다. 심지어 이 귤 껍질을 가지고 퇴비 사업이 진행될 정도로 많은 분들이 그 효능을 인정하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성분 외에도 식이섬유라든지 항산화 물질 등 식물한테도 좋은 성분들이 더 많으니까요. 이번 겨울을 맞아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강추드립니다. 아마 그동안 저희 영상을 봐오신 분들이라면 저를 믿고 당장 해보실 것 같네요. 오늘 내용도 유익했다면 좋아요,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. 내가 식물을 키우는데 아직까지도 구독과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해놓으시길 강력히 말씀드립니다. 그래야만 평생 내 식물과 함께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. 다음 영상도 또 다른 겨울 특집 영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. 저는 그럼 그 영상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은 좋아요.